Audio Jungle.
이명박 정부 때 국정원이 특수활동비를 청와대에 상납한 혐의를 수사 중인 검찰이 십억 원가량 특수활동비를 받아 챙긴 혐의로 장다사로 전 청와대 총무기획관에 대해 구속영장을 청구했다. 서울중앙지검 특수 이 부는 특가법상 뇌물과 국고손실 등의 혐의로 어제 장 전 기획관에 대해 구속영장을 청구했다고 밝혔다. 장 전 기획관은 이천팔 년과 이천십이 년 총선을 앞두고 당시 국정원에서 특수활 동비 약 십억 원을 넘겨받아 불법 여론조사 등에 쓴 혐의를 받고 있다. 장 전 기획관은 청와대 자금도 빼돌려 불법 여론조사에 사용한 것으로 조사됐다. 검찰은 장 전 기획관에게 특수활동비를 넘겨준 혐의 등으로 소환 조사를 받은 김성호 전 국정원장에 대해서는 구속영장 청구 여부를 검토 중이다. 사진 출처 연합뉴스. 이명박 정부 때 국정원이 특수활동비를 청와대에 상납한 혐의를 수사 중인 검찰이 십억 원가량의 특수활동비를 받아 챙긴 혐의로 장다사로 전 청와대 총무기획관에 대해 구속영장을 청구했다. 서울중앙지검 특수 이 부는 특가법상 뇌물과 국고손실 등의 혐의로 어제 장 전 기획관에 대해 구속영장을 청구했다고 밝혔다. 장 전 기획관은 이천팔 년과 이천십이 년 총선을 앞두고 당시 국정원에서 특수활 동비 약 십억 원을 넘겨받아 불법 여론조사 등에 쓴 혐의를 받고 있다. 장 전 기획관은 청와대 자금도 빼돌려 불법 여론조사에 사용한 것으로 조사됐다. 검찰은 장 전 기획관에게 특수활동비를 넘겨준 혐의 등으로 소환 조사를 받은 김성호 전 국정원장에 대해서는 구속영장 청구 여부를 검토 중이다. 사진 출처 연합뉴스.
Let it go, can't nobody go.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.